안녕하세요. 농원입니다. 자, 그동안 연습 잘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이 여기까지 십육 제 십오 주가 끝났는데 아마 그 정도 되면은 이제 붓에도 익숙해지실 때가 됐고 글자에도 익숙해지실 때가 됐습니다. 자, 십육 주 초급 단계 마지막 오늘입니다. 네 글자, 마지막 네 글자. 자, 종이 접습니다. 중공 연습은 제대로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꼭 하셔야 됩니다. 나선형, 교차형. 자, 이렇게 접으시고 오늘 또 네 자 연습하겠습니다. 오늘 연습할 글자 네 자는 자, 날생, 수컷 웅, 얼굴 안, 기를 육, 이 네 글자 하겠습니다. 자, 날생, 날생, 날생. 자, 여기 뒤집어서 꺾어서 회봉. 여기 회봉. 자, 뒤집어서 회봉. 한일, 처음에 배웠던 한일자 씁니다. 모든 글자에 이 한일자 들어가죠. 회봉. 자, 이렇게 먹물이 덜 묻은 데를 뭐라고 그런다 그랬죠? 비백. 달빛자 비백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많이 나오면 안 되지만 이렇게 이 정도 나오면은 오히려 멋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수컷 웅자를 쓰겠습니다. 수컷 웅자. 회봉. 여기 뒤집어서 자, 회봉. 꺾어서 회봉. 자, 여기 뵀다가 회봉하고 다시 꺾어서 회봉. 자, 자, 회봉. 회봉하시고 여기 뵀다 회봉하시고 여기 뵀다 회봉하시고 여기 뵀다 또 회봉하시고 여기 뵀다가 자, 파세를 만듭니다. 회봉. 수컷 웅자죠. 자웅할 때 웅자입니다. 그 다음에 얼굴 안자를 쓰겠습니다. 얼굴 안자. 안면할 때 안자겠죠.
역입에서 회봉, 역입에서 회봉, 역입, 회봉, 역입, 회봉, 역입, 다 회봉하죠. 역입, 회봉, 회봉, 작은 획도 여기 회봉을 합니다. 여기 회봉, 회봉, 뒤집었어요. 이렇게 회봉, 여기 회봉, 여기 회봉, 여기 회봉, 여기 회봉, 이렇게 회봉합니다. 얼굴 안 짜지요. 그 다음에 기를 육자입니다. 기를 육자. 자, 여기 꺾어서 회봉. 자, 여기 파스를 뽑아서 중봉으로 뽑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해 뒤집어서 회봉, 이렇게 마감 짓습니다. 그 다음에 회봉, 여기 꺾어서 내려가죠. 회봉, 이것도 회봉, 회봉. 기를 육자입니다. 오늘 배웠던 글자 날생, 수컷 웅, 얼굴 안, 기를 육자. 자, 이 네 자입니다. 자, 오늘로써 초급 단계 서른여섯 자까지 끝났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중급 단계 여덟 자 연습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